화장실 청소할 때 흔히 놓치는 부분이 있는데요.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첫 번째는 환풍기입니다. 물의 사용이 많은 욕실은 곰팡이가 생기기 좋은 환경이기 때문에 환풍기가 필수인데요. 환풍기를 청소하지 않고 오랫동안 방치한다면 환풍기 내부에 곰팡이와 먼지가 가득합니다. 환풍기의 덮개를 탈거 후 물과 비누 등을 이용해 세척해주세요. 그리고 천장 부분은 물티슈로 먼저 닦은 후 집에 하나씩 있는 에탄올을 이용해 닦아주세요. 더 이상 환풍기 내부에 먼지를 마시는 일은 없을 겁니다. 두 번째는 세수, 양치 등을 할 때 사용하는 세면대입니다. 수도 아래 부분을 보시면 필터가 있습니다. 이것을 몽키 스패너, 플라이어 등을 이용해 탈거 후 흐르는 물에 칫솔을 이용해 닦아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. 매일 세수와 양치를 할 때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깨끗이 닦아주세요. 세 번째는 변기 커버입니다. 변기 커버 아래 부분에는 습한 환경으로 인해 곰팡이가 많이 생기는 곳입니다. 이렇게 변기 커버를 탈거합니다. 사용하시는 변기마다 탈거하는 방법이 다르니 살펴보신 후 탈거하시면 됩니다. 변기 커버를 탈거 후 곰팡이 제거제를 이용해 세척해주세요. 이렇게 욕실 청소할 때 필요한 꿀팁들을 알아보았는데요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강요는 아니고요.
내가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? 내가 진짜 이렇게 빌게. 빈다.